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최철용의 경제티비입니다. 희망찬 이천이십일 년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최근 삼 개월 동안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폴카닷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하에 하는 것이며 본소개는 매수 의견이 아님을 밝혀드립니다. 블록체인 투데이, 바이낸스 폴카닷 지원 발표 이후 디오티 가격 급등. 폴카닷 네트워크의 기본 토큰 폴카닷 가격은 현물 거래량 기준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혁신 프로젝트 자금을 지원한다는 계획을 발표한 이후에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코인데스크는 메사리 데이터에 따르면 디오티는 칠 점 이일 달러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십칠 점 이칠 퍼센트, 지난 칠 일 동안 사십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디오티 가격 상승은 지난 이십삼 일 바이낸스가 폴카닷에 대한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한 천만 달러의 기금을 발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지난 이십팔 일 바이낸스 홈페이지에 이더리움 비유에스디 쌍이 디오티 비유에스디 쌍으로 대체되어 디오티에 더 많은 노출을 제공하는 것이 알려진 후에 급상승했습니다. 암호화폐 헤지펀드 멀티코인 캐피털 메이블 지앙은 비트코인이 이만 팔천 달러를 돌파한 이후 일부 투자자들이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을 능가할 수 있는 토큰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폴카닷은 기존 블록체인의 문제점을 해결한다고 합니다. 확장이 쉽고 체인 간 연결이 뛰어나며 연결이 늘어날수록 보안이 좋아지는 체인이라고 합니다. 그럼 과연 이 폴카닷이 뛰어난 체인이냐 아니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카닷. 폴카닷은 살아있다. 폴카닷 개발은 보안, 확장성 및 혁신을 위한 가장 강력한 플랫폼을 제공하기 위해 달리는 중입니다. 폴카닷은 인터체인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인터체인이란 다른 블록체인들을 서로 연결하여 원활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게 하는 블록체인의 확장을 위한 방법입니다. 즉, 폴카닷은 각기 다른 목적을 가지고 탄생한 다양한 블록체인들의 네트워크를 하나로 통합시켜주는 차세대 블록체인 프로토콜이며 블록체인 사이에서 끊임없는 상호작용을 통해 지속적인 확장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폴카닷 프로젝트는 영국의 개빈 우드와 공동 창업자인 독일의 로버트 하버마이어가 함께 이끌고 있습니다. 개빈 우드는 비탈릭 부테린과 함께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였습니다. 폴카닷의 ticker는 디오티이죠. 총 발행량은 십억 이천구백만여 개이며 현재 삼 개월 연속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현재 만 천 원대 정도입니다. 그럼 폴카닷의 핵심 요소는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완전한 상호 운영성. 폴카닷은 어떤 종류의 데이터, 토큰 및 자산도 cross 블록체인을 통해 전달할 수 있습니다. 폴카닷에 연결하면 폴카닷 네트워크를 통해 넓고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경제 및 거래 확장성. 폴카닷은 공통의 검증자들이 다수의 블록체인을 안전하게 확인하며 블록체인에서 전례 없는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수의 병렬 네트워크에 transaction을 보내며 우수한 거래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간편한 블록체인 혁신. 블록체인 구축 framework Substrate를 활용하여 몇 분 만에 블록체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Substrate를 폴카닷에 연결하여 매끄러운 상호 운용성과 간편함은 폴카닷이 빠르게 확장해 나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Forkless 미래 증명. 폴카닷은 설계적으로 탄력적인 네트워크로 포크 없이도 업그레이드 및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폴카닷은 더 나은 기술을 더 빠르게 적용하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모두를 위한 보안. 폴카닷은 다수의 체인이 폴카닷 검증자에 의해 확인되는 풀 보안 방식을 사용합니다. 폴카닷 네트워크에 합류하는 블록체인은 연결 초기부터 강력한 보안성을 가지게 되며 이는 폴카닷 네트워크에 합류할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여섯 번째, 사용자가 규정하는 네트워크. 폴카닷은 오픈 거버넌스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는 on-chain 거버넌스와 연결되어 폴카닷의 개발에 커뮤니티의 가치를 반영하고 정체된 요소를 해결합니다.
토큰 포스트, 폴카닷 창업자 내년 상반기 Substrate 버전 삼 점 공 release 가능성. 체인 뉴스에 따르면 삼십일 일 폴카닷 창업자 개빈 우드가 내년 상반기 Substrate 버전 삼 점 공 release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의 호환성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Substrate는 디앱에 최적화된 블록체인 개발을 지원하는 tool입니다. 이 밖에 올해 천사백만 달러 이상이 이백여 개 프로젝트 지원에 쓰였으며 현 십 점 이억 DOT 유통량 중 육십일 퍼센트가 staking 시스템에 lockup되어 있고 약 이백 개 독립된 운영사가 이백칠십사 개 검증 노드를 운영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백 개가 넘는 parachain이 개발 중이며 Substrate에 연결하는 parachain Cumulus는 기능 최적화 초기 단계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서 parachain은 폴카닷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병렬형 블록체인입니다. 각각의 parachain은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가장 잘 맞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거래를 병렬화하고 확장성을 달성하는 데 사용되며 매개체는 릴레이 체인에 의해 연결되고 고정됩니다. 특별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독립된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특별한 parachain을 bridge chain이라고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개빈 우드는 말했습니다. 폴카닷은 개인에게 기업 단위와 국가 단위의 세력들보다 훨씬 강한 힘을 실어준다고 말했습니다. 폴카닷, 이천이십일 년에 주목되는 디지털 자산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 방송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최철용의 경제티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